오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삼 장입니다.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리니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정하리라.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하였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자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에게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제 고린도 전서에서 자신이 얘기하였던 어떤 그런 분열과 음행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돌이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증거를 너희가 구함이니 그는 너희에게 대하여 약하지 않고 도리어 너희 안에서 강하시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으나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그 안에서 약하나 너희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어, 구원에 대해서 그리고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믿음 안에 정말 거하는 자인지 너희 스스로 점검해 보라는 거죠. 그리고 너희 스스로 그 증거를 확인해 보라는 거죠. 확증하라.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것, 정말 선물로 우리 안에 계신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구원받은 자가 아니라 버림받은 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정말 예수 그리스도에 인한 그 구원의 증거들이 있는지를 우리가 정말 잘 살펴보고 날마다 우리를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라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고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이 고린도 후서에 다시 그 쓴 목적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있는데요. 고린도 전서에서 여러 가지 잘못을 한 고린도 교회에 대해서 질책을 하고 권면을 한 그것을 듣고 상심하고 낙심에 빠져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권면합니다. 기뻐하고 그 죄를 깨달음으로써 근심한 것에 머물러 있지 말고 온전하게 되고 위로를 받고 마음을 같이 해서 하나가 되는 거죠. 평안함을 이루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